꾸꾸루구루 삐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마블 유튜버 꾸삐브릭의 꾸삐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어벤져스 엔드게임 레고가 출시됐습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칠육일이오 아이언맨 홀 오브 아머 제품 되겠습니다. 마블 팬과 레고 팬들 모두가 기대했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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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품 제가 먼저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오픈해보도록 할게요. 봉투는 네 개 들어있고요. 설명서가 두 권 들어있습니다. 바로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만들었습니다. 다 만드는 데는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렸고요. 굉장히 어 뭐랄까 만들면서 뭔가 아쉬움이 좀 많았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먼저 아이언맨 피규어 네 개가 들어있죠. 마크 원, 마크 오, 마크 오십, 마크 사십일 들어있고요. 마크 삼십육 이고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마리의 아웃라이더가 있어요. 피규어를 하나씩 좀 보여드릴게요. 마크 원입니다. 지금의 아이언맨이 있게 해준 고마운 수트죠. 이 수트 같은 경우는 투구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상징적인 그런 피규어가 될 것 같은 꾸삐의 생각. 마크 파이브입니다. 어, 은색 헬멧과 은색 바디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 마크 파이브가 들어있는 이유, 분명 어벤져스 멤버들이 과거로 갔다는 거예요. 타노스가 인피니티 스톤을 모으기 전에 과거로 돌아갔다는 예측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크 사십일입니다. 검정색 몸과 황금색 무늬가 들어가 있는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헬멧 뚜껑이 열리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마크 오십입니다. 황금색 헬멧을 쓰고 있고요. 빨간색 바디에 황금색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 멋진 모습을 하고 있네요. 자, 다음은 이고르입니다. 이고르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눈 부분이 프린팅 브릭이라는 거 빼고는 마음에 드는 게 전혀 없는 그런 아쉬움이 굉장히 많은 친구예요. 차라리 이거를 헐크나 타노스처럼 피규어 버전으로 내줬다면은 이 제품이 인기가 진짜 폭발했을 건데. 자, 다음은 피규어 외에 들어있는 건물에 대해 잠깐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 건물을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안테나, 굉장히 수상한 안테나입니다. 과거로 돌아올 수 있는 그 키를 쥐고 있는 안테나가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이쪽 바로 스티커 부분입니다. 토니 스타크가 가진 수트를 모두 그냥 폭발시켜버리는 code name인데 이건 분명 과거란 말이에요. 토니 스타크의 컴퓨터입니다. 에러 메시지가 떠 있고요. 아웃라이더들이 쳐들어온다는 그런 경고 메시지가 이렇게 떠 있습니다. 레고에 들어있는 스티커를 통해서 엔드게임을 조금은 더 예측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토니 스타크가 팔라듐에 중독되었을 때 해독 주스를 마시는데 갈아먹을 수 있는 녹즙 들어있다는 거죠.
아이언맨 Hall of Armor 제품 만들면서 이번에 개봉할 엔드게임이 과연 어떤 내용인지 조금은 유추가 될 것 같은데요. 또한 악당으로 출연했던 아웃라이더들이 습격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계속 남아있었습니다. 제품을 만들어 보면서도 많은 걸 느낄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전국의 마블 팬, 어벤져스 팬, 레고 팬 여러분들 구매하셔야겠죠. 오늘도 한 사람의 레고 덕후가 생겼다면 성공! 지금까지 꾸삐브릭의 꾸삐였고요. 앞으로 더욱더 멋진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